어, 맞아요. 그 춤을 잘 추고 못 추고를 떠나서 일단은 그거를 노래를 완곡했을 때 느껴지는 뿌듯함이 커서 그럴 때 연습할 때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또 같은 또래 지소랑 같이 하니까 더 좀 즐거웠고.
아, 너무 행복했죠.
의지를 많이 했죠.
경쟁 관계 아닙니까?
아유, 아유,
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.
지소.
예, 아니요.
지소 무섭다. 지금. 너 지금 그렇게 생각하니?
아니요.
너 지금 그렇게 생각해?
아유.
아빠, 아빠.
아버지를 위해서.
이제 똑바로 말해, 아빠. 두 분 다 무서워요, 지금. 예, 예. 나 막 떨려가지고 못하겠어. 방송 못하겠어요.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진짜로 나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요, 지금.
아닙니다.
두 분의 이미지가 떠올라가지고, 그 저기, 더 글로리에서 막. 무서워요. 없어, 안 그랬어요? 아, 내가 그랬다고요. 1분 여기서 마감할게요. 예, 1부는 내가 떨어져서 방송 못할 것 같아요. 진짜 여러분 1분 여기서 마감하고 2부에서 나 세수 한번 하고 오려고요.
아침 5시 귀를 기울이면 조용한 속에서도 희망의 소리가 들립니다. 딸랑딸랑 가게 문을 여는 소리. 또박또박 일터로 향하는 발걸음 소리. 그리고 이 소리도 있죠. 기분 좋은 아침.
난 박명수의 라디오쇼 좋아한단 사실.
박명수의 라디오쇼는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
여러분들이 기다려온 쇼가 지금 바로 펼쳐집니다. 라디오 쇼. 박명수의 라디오 쇼 출발. 예, 오랜만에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예, 오랜만에 굉장히 제가.